는 해도 출근하면 좋지.
진짜 싫다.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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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탱커, 아, 잠깐만. 방에 타야 되나?
에 그렇게 하셔도 돼.
랄라봉.
펜과 수첩은 필수야. 들어가. 약 보지 말라고. 펜과 수첩은 필수야.
여기 디아나.
냉.
나 티모시.
티모시도 있고요.
아 뭐야 이거 직선이네?
아, 잠깐만. 개 같은 타워. 나 나만 노려.
나왔네. 내가
티모시 정포 캔슬.
걔 혼잔가? 백업 안 오나?
범버스터 맞겠다.
멍청한 새끼야.
나이스.
아, 절로 갔나 보네.
아, 타워 존나 나만 노려. 개 짜증나.
아 이게
어, 어, 티모님 살았네.
에?
이쪽으로 한 명은 나오지 않을까?
디아나 반피 이하.
디아나 죽어요, 저거.
뭐 맞았는데? 아닌가? 아, 씨새끼야. 컷.
하다못해 콜라라도 끼고 올걸.
엘프리드 제가 볼게요.
아 수문장 놀이 재밌다. 음, 타워에
나 방버프는 근데 어떻게 들었니? 충동 <laughs>
응?
타워통 타워 통해서 나오는 애 쫓아내는 게 너무 좋아.
중, 중앙 상자 좀 부숴 놓을게요. 바르트루퍼 아니다. 일 번 한번 막아도 되려나?
음, 될 것 같아. 뭔 소리야.
팀원분들 딜, 그 궁극기 빠-, 빨리 도니까 한 번 더 막아도 될 것 같고요. 우측에 티모시
저 별똥 두 개 있어요.
나왔고요.
디아나. 크게 돕니다.
디아나 온다. 디아나 온다.
뭐 맞았는데?
네메시스 빠졌어요. 방버프 이티라서 죽진 않지만.
어, 저 여기 죽어요. 여기 처리해줘.
디아나 번지.
여기 밑으로 내려와요.
궁 한 번만 켤게요. 아이.
아니?
새끼야.
<laughs>
어, 저게 왜 안 맞아?
아, 나이스. 앞에 봐줘, 앞에. 저거 냅두고.
나이스. 같이 갑시다.
그래 안 오는데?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어쨌든
안 가, 안 가. 뭐?
아우, 좀 통화 좀 했습니다.
어허.
<laughs>
잭 망간. 아, 안 돼.
너 죽냐?
미씨바.
잡았어요.
어우, 씨. 뒤집어졌네.
나 순간 저거를, 저거를 끊어줘야 되나 아니면은 쟤한테 힐을 줘야 되나 막 이러고 있어.
<laughs>
날라가.
나름 방버프니까 이 바지 먼저.
필수야.
밥 뭐 먹지?
야, 희문아, 너, 너 좀
벨트리 타세요? 벨트리
그냥 이 장 상태에서 이 바지 올리고 삼 장.
진정, 진정하시면 안 돼요?
뭐? 마이크가 너무 작아서.
진, 진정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가장 무난한 아주 효율적인 세팅 같아.
응?
일단은 방버프에는 구태여 삼 장 먼저 올리다.
응. 클리브가 방패를 달았었구나.
어쩌다 보니. <laughs>
<laughs> 아무 생각 없었는데.
야, 내려오면 안 될까? 동생아?
어, 씨발, 이거 뭐야?
옆에, 옆에.
어라. 이쪽에 몰려서 나오니까 이거 한타 상황 나쁘지 않은, 나쁜 것 같아요.
살려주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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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걱정 마! 살려줘! 살려줘! 니 피 안 달았어! 걱정 마!
아, 사랑해요.
어이, 씨발, 이, 이 새끼 뭐야?
사랑해요, 리사님.
아무도 우리 애를 죽일 수 없다.
아, 씹새끼야.
그쪽 갈게요. 그쪽 갈게요. 디아나 쪽. 어, 네메시스.
내가 씨발 이 티를 샀어, 개새끼야. 이 티를 샀어, 씨발.
근데 저, 저희 휴토님 너무 버려져 있는 거 아니에요?
아이, 쟤, 쟤 원래 저래요.
맞아.
어.
사실 기억 안 나지만 그랬던 것 같아.
제가,
<laughs> 내 거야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치열하군.
비켜봐.
과연 내 거다.
<laughs>
뭐, 그거 가지고 싸워가지고 노나 먹지.
트루퍼가 사이어스.
뭐야, 이거.
방버프예요.
띵똥 땅똥.
많이 먹어용.
잘 먹겠습니다.
너너너너너너너너.
물러가신다. 중앙에 미아 가시 깔려있...
안 돼, 안 돼, 못 가, 못 가.
힝. 떼기.
까불지 말지. 들어가.
뭐야, 왔더니 왜 저기서 싸움 날 것 같지?
이 녀석?
오이씨, 놀래라.
잡죠?
하자고?
제가 한쪽 시야 볼게요. 이쪽.
뚠뚠뚠뚠.
이쪽에 디아나 있고요. 다 저쪽인 것 같다. 디...
아, 안, 아야.
쪽에 세 명 있어요. 네 명 있어요.
야, 너 저거 잡어.
이쪽에만, 이쪽에 디아나님 혼자? 디아나님 돌아가는 것 같아요.
저 혼자 먹어요?
어, 어.
마무리 마.
야, 그냥 나만 가면 됐는데 왜 왔어?
먹었다, 먹었다.
난 왜, 왜 나한테 네 명이나 달라지?
빠지, 빠지죠, 빠지죠.
야, 와봐, 이씨. 와봐, 와봐.
새끼야, 씨발.
<laughs> 어, 저 이거 녹화 중인데.
아, 왜?
아, 근데 안타깝게도 제가 그 음성 모자이크 처리를 할 만큼의 편집 실력이 없어요.
왜?
그냥 욕하는 사운드 부분만 잘라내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<laughs>
<laughs>
아, 죄송, 죄송, 죄송.
그만한 편집 실력을 가지지 못해서 아마도 아쉽게도 이 영상은 올라가지 않을까, 그대로.
죄송, 죄송.
여, 야, 여기 티모시, 니 뒤에 티모시.
죄송, 죄송.
아, 지금 여기 위험.
좀 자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<laughs> 아니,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셔도 좋지만.
수학!
어, 시바각 제대로 들어갔다.
어, 야, 야, 여기.
아, 근데 루시각도 제대로, 으.
앙.
아무도 안 죽었다고 한다.
아, 이거 한 명 돌아가야 되는데 제가 일신이라 좀 느리거든요? 안 돌아가도 되나? 그지?
뭔가 말이 맞았는데?
네, 안 돌아가도 돼요. 야, 좀 내려오면 안 되냐? 아, 나 진짜.
<laughs>
<laughs>
아,
뿌리 맞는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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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앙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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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아, 세 개서 맞으면 답 없는데?
아이씨, 은신 없는데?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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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하하.
죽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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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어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삼 장 찍을라 했는데 <laughs> 습관적으로 허리.
조졌, 조졌다.
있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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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봐.
좀만 내려가자.
저는 괜찮아요.
아니, 씨발, 야, 이 새끼야. 아니, 이게.
<laughs>
아니, 아니, 아니,
<laughs>
왜 낙한 것도 아니고 올라간 거, 올라간 게 죄야?
아니, 아니, 이거 버프가 방향이 안 들어가잖아요, 갑자기.
그래요. 리사가 힐을 주는데, 어?
이거 봐, 단절도 끊긴다고.
아, 뭐야. 에임 좀 위로 올려봐.
<laughs> 야, 단절 위쪽으로 안 써지잖아.
써져?
되나? 안 써질 텐데?
지, 써질걸요?
안 돼, 안 돼.
지형지물 있는 거니까?
이게 넘어가기는 하는데 위로는 못 던지는.
뭐야, 이거.
이쪽에 티모시 있어요?
오!
일 평 경직은 내가 더 세지.
야, 절로 가, 빨리 절로 가서 좀,
뭐야, 어?
디아나도 있고요.
야, 버프 좀 이어줘야지.
원딜들 어디 있어요?
이소킨 먹고 가고 있어요. 잠깐만, 잠깐만.
와, 마이씨, 나도 방이다, 이거.
아, 이거 화염포 아니었으면 안 걸리는데.
아, 씨발, 이게 왜, 아, 죄송합니다.
오,
아니,
아,
어.
잠깐만.
어, <laughs> 잡으셨어.
에이.
뭐야.
아.
나이스.
나이스.
잠깐만.
아이씨, 이게 왜 이게 막 여기만 여고 싶다. 귀여웠네, 진짜.
경폭스 타이밍도 안 나온다, 이 정도면.
사실 썼어도 그냥 제가 바야바로 다시 먹힐 거였어가지고.
그쵸?
휴톤이 그냥 뒤에서 지그시 보고만 있어.
지...
어, 뭐야, 이거.
<laughs>
어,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 <laughs> 뭐야, 이거. 얘 왜 이래.
내가 먹었나, 설마? 아니지. 어.
나드롱.
전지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전지 먹고 뒷립 돌려고 가면 겁나 욕해서.
아.
그거 누가 하는 행동인데? 누가 자주 하는 행동인데?
아이씨, 이게 왜 여기만 여고 있어. 아, 아, 진짜. 결정력 이상.
지금 약간 템트리, 템트리 이렇게 가서 그런지 딜러와 탱커 사이에서 내 정체성이 헷갈린다. 뭘 해야 되는지.
궁이 없네.
일단 여기서 신발 먼저 가고.
나도 템 사고 싶다.
왜 템을 못 사요? <laughs>
탱커 특징 가난하다. 또 가난하다.
아, 근데 요즘에 약간 진짜 탱커도 성장하는 메타긴 한데 원래 탱커 유저가 아니다 보니까 그 탱커가 언제 립 먹으면서 성장해야 되는지 저는 그 타이밍이 되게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탱커 하면
음.
탱커가 죽으면은 적폐인데?
성장력 바닥.
그런 어지간하면
그게 지금, 지금 탱커가 약간 되게 좋은 메타라고 하는 게 그 글로벌 코인 패치부터 천천히 쌓여오던 게 있어가지고 탱커 적폐라고 부르는 사람도 많아요.
야, 얘, 얘 이상해, 티모시.
리사 왜 이렇게 좋아해?
칸타빌레, 칸타빌레 먹혔어. 이게 말이 돼?
응?
아, 아.
죄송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앞에 보셔도 돼요.
내가 힐을 먹, 먹고.
아니, 이게 왜 안 맞냐고. 나는,
아무도 죽게 하지 않, 아, 죽게 하지 않겠어.
아니?
와서 힐 좀 받아가실래요?
아, 아니,
님들 좀 모여서 힐 좀 받아가실래요?
아니, 리사, <laughs>
어?
나이스.
아니,
엘프님 순간 컴퓨터인 줄 알았네.
휴톤, 휴톤이 립 먹으려고 바야바를 썼는데 거기다가 리사가 칸타빌레를 썼어.
이리 와, 이리 와.
불쌍해.
가난하고 가난하다.
그거 저도 거기다가 트랙다운 썼는데 제 건 안 맞았다 했더니 이미 먹은 거구나.
이 나쁜 사람들.
아, 빠른 귀가 모임? 장난 아니네.
난 저 단무지 대게를 먹어야겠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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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공지네요. 아,
시바님 힐 좀 받으세요.
<laughs> 아, 나 저런지 몰랐어.
<laughs> 리사가 뒤에 쫓아가고.
야, 좀 각 좀 말라고.
공성.
야, 이 새끼야! <laughs>
아, 이거 지금 좀 오바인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좀 가만히 좀 있어 줄래?
공성.
저쪽 탄, 아, 타나토스 타이밍.
여기, 여기 티모시. 아이쿠.
저쪽 궁 웬만해서 다 있을 것 같은데?
아이, 씨발.
어?
디아나도 이쪽 가요?
아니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
이거 안 해야 되는데.
그. 도와줘!
먹읍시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뭐야?
아우,
부서져라.
어디?
아이씨. 새끼.
저쪽이구만. 와, 봐야 봐. 호자 어그로 제가 끌고 있어요.
뭐야?
뭐야? 저 뭐하는 놈이야?
나이스. 호자컷이 되나 이거?
흰수염이야.
뭐야, 호자님 왜 여기까지 나오세요?
아, 이거 우리 얘네 나왔는데, 이제?
아이.
애매, 애매할 것 같은데.
내려가자, 내려가자.
물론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실패하면 망이라.
그냥 공성, 공성.
지금 빨리 녹여야겠다.
아, 씨, 시바가 세 번 죽은 거 에반데? 아,
그 시바가 혹시 상대 티모시님을 말씀하시는 건지.
아, 아니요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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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야, 씨발, 삼, 삼 데스 아직 나쁘지 않은 거야.
야, 지금 다들 많아야 일 데스라고.
아,
그렇네요. <laughs>
아, 진짜 개에반.
아, 좀 더 죽으셔도 되는데.
<laughs>
아유, 딜러가 돼서 어떻게 또 그렇겠습니까?
맞아요. 딜러가 좀 조신하게 안 죽어야지.
맞아.
<laughs>
힘내라. 아.
이 정도면 꽤 튼튼한데 상대도. 모자를 올릴까?
야, 너 설마 저기다가 바야바 쓰고 갈 건 아니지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시바님 제발.
왜 아무 말 없이 서 있냐고.
쟤라, 쟤라면은 충분히 가능해.
가지마, 가지마.
아니, 괜찮아요. 다이브한 탱커는 버리라고 배운 겁니다.
<laughs>
아니, 근데 제가 바야바 써서 들어가면은 결국에는 얘는 살아. 얘는 살고 다 죽어 있어.
맞아.
진짜.
<laughs> 딜러 빼고 다 죽어.
진짜, 진짜, 진짜.
응? 아닌데? 딜러만 다 죽어.
말래.
이쪽 홀딩 중이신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
아니구나.
아니에요.
그냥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
쟤는 상상 이상을 초월하는 변태이기 때문에
<laughs> 아이, 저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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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티모시님 이쪽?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
저거 문, 문 거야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제 문 것 같은데?
대치 중 물린 거예요?
아니, 제가, 제가 그냥 왔어.
아니요, 물었어요. 여기 상대 투탱 뭉쳐있거든요?
야, 투탱 정리하러 갈게.
어?
잡혔고, 아.
아, 잡기 늦었다. 어, 네메시스 일 인공 이득.
으아, 미친.
이게 다운이 안 된다고?
버티고 있어요. 아, 씨발. 티모시.
아이씨.
아, 컷오프가 왜 안 나가?
어이씨.
아이씨, 진짜. 개 같은 엘프리데. 아, 으.
디아나님은 버려야겠다.
미안해요. 나 궁 쓰는 중.
엘리 도와줘. 씨발.
궁 쓰는 중, 궁 쓰는 중. 안 돼.
어우, 그 가겠습니다.
개 같은 티모시.
잠깐만요. 쿨이에요, 쿨. 아, 아, 아,
죽어라, 씨.
나이스.
아. 아, 아.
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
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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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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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어.
야!
으아! 사랑합니다. 아, 뭐야, 뭐야.
어, 궁은 켜졌다. 궁은 켜졌다. 클리브 하향 언제 하냐고, 디아나님.
클립에 개똥개.
아니, 뭐 좋은 캐릭터라면은 지금 뭐 근딜이 워낙 딜은 세가지고.
안 돼, 못 살려.
나, 니, 아니, 아니, 얘, 얘, 얘 좀 이상해.
그거 못 살려.
아!
얘 뭔 렉이야?
이 새끼.
아, 잠깐만. 좀 천천히 해봐. 나만 죽었어, 지금.
노, 노, 노.
빨리 끝내줘. <laughs> 빨리 끝내줘.
빨리 끝내줘.
안 돼! 사십 초만요.
한국인애 빨리빨리.
아, 엘프리드 십 초 남았어요.
약간 에바 같기도 하지만.
괜찮아요. 나갈까? 나갈까?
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, 역전 각이야, 요건.
아니야, 알아서 나갈게요, 이거는.
휴통 죽었다.
야, 너 좀 나올 수 있어?
휴톤, 아이씨!
아,
<laughs> 야, 엘리, 엘리 죽었다.
아, 젠장! 어?
아, 형들 내려올 수 있어?
안 내려가, 안 내려가.
죽어라! 그렇지.
와, 이게 걸려, 어? 소드 오브 저스티스 이 타 안 받았다.
아!
잠깐만.
<laughs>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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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소드 오브 저스티스 안 맞은 건 좋았는데.
내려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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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가자.
비단양.
아!
시바가 활약할 시간? 어? 방금 평타.
어, 놀래라.
어씨, 애들 뒤에 있네.
옆에, 옆에, 옆에.
괜찮아, 괜찮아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그동안 마이크 끄고 시비 끄고 있었다.
엘프리데 스페이스기 빠졌어요.
아!
내려가자, 내려가자.
슬슬 모자 올려야겠다.
아, 머리 아파.
또 장갑 올리고 싶다.
두통 개오져.
야, 야, 야.
시바님.
응?
방금 약간 시바를 부르는 거에 감정이 실렸는데?
이제부터, 이제부터, 시바님, 시바님 이름 아몬드 아니라 야야.
네, 좀, 좀만 더 있으면 시바 뒤에 목 하나 더 붙을 것 같은데.
야몬드. <laughs>
야몬드. 뭐야, 이거.
오, 씨발 놀래. 와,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뭔데? 새끼야, 못 가, 못 가.
안 맞겠다.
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.
<laughs>
야, 이거 하자.
이거 하자는 게 뭐 trooper?
트루퍼, 트루퍼.
어, 요, 요거 하자.
주어하고 객체가 완전히 생략되어 버리니까 뜻이
으악. 아니, 근데 온, 이번에 하면서 뭐냐.
야, 야, 피보나 가자.
세계수를 한 번도 안 맞았어.
피보나 가자.
뭐 trooper 처리했고요. 근데 저 페르소나가 없는데 알게 뭐야?
형들 Y존 아니에요?
아, 아무도 안 가네. 아니, 괜찮아.
Y존이죠? 음.
괜찮아요.
괜찮아.
아, 이거 캔슬 못 시키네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안녕, 또 봐.
괴롭히자!
수고하셨습니다.
우리.
봤냐? 아무도 안 죽이는 리사.
이야.